어제 매형께서 솔혹을 하나 주셔서 이렇게 한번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나무 가지에 붙은 것이 아니고 땅에 붙어서 나간 것을 잘랐다고 합니다. 이제 물이 적당히 찼습니다. 여기다가 소금을 한 주먹 넣고 삶아서 껍질을 벗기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이 잘 타고 있죠. 김도 무럭무럭 납니다. 이렇게 해서 거의 소재가 하나이기 때문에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삶으면 되겠습니다. 나중에 벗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1시간 반 동안 푹 삶았더니 물도 좀 줄어들고 그렇습니다. 이걸 꺼내서 껍질을 한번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껍질을 벗겼습니다. 요거를 이제 물로다 깨끗하게 씻으면은 제 모습을, 멋진 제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. 잠시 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 완료되었습니다. 탈피를 하여 깔끔하죠? 자, 보십시오. 요렇게도 됩니다. 예. 자, 빛나는 작품이 되었습니다. 자, 요것으로, 요 소재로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매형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